자, 뭘 어떤 모델을 선호하는지는 제가 리뷰를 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런데 일단은 순서 자체는 그 오래된 센서부터 이제 제가 가진 최근 센서까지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그 단계에 맞춰서 센서별로 모델별로 그런 식으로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선택한 게 어, 후지필름의 엑스엠 원입니다. 왜 이거를 제일 먼저 소개시켜 드리냐면은, 요거는 어, 보시다시피 뭐 이게 유명한 제품 아니에요. 좀 마이너한 모델이긴 한데 어, 뭐 나중에 뭐 필요하면 좀 비교도 하긴 하겠지만, 자, 이거는 xtrans 첫 번째 세대. 자, 후지필름에서 X, 어, trans 첫 일 세대 센서를 사용하는 모델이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그 중에 이건 제일 안 유명한 모델이고 좀 어떻게 보면 찾기도 힘든 모델인데, 자, 이거는 예, 엠 원이고요. 그리고 엑스프로 원, 그리고 예, 엑스이 원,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그 후지필름 첫 번째 xtrans 센서를 뭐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제품에 관심 있고 엑스트랜스 원의 특별한 어떤 매력을 느껴가지고 찾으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가능하면 저는 이런 첫 번째 모델들은 사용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그 첫 번째 모델들 뭔가 시장의 반응을 보려는 그것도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최적화가 완벽하게 끝난 모델도 아닙니다. 지금 xtrans 센서가 뭐 한 사 번, 오 번까지네, 오 세대까지 나왔나, 정확하게는 제가 최근 모델은 구매할 생각이 없어서 안 찾아보고 있어서 모르겠지만 아마 지금 뭐 세월의 흐름상 오 세대 정도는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근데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은 유명하지 않은 모델이고, 여기 지금 어, 메뉴 선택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보통의 이제 어, 후, 후지필름이 유명한 이유가 약간 필름 카메라와 비슷한 형식으로, 그리고 다이얼로 조절, 조절이 되는 느낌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막 이렇게 직관적으로 어떤 메뉴를 나는 P야, 나는 S야, 나는 A야, 나는 M이야 라는 식으로 이제 표시가 잘 안 됩니다. 적어도 중국기 이상 기기 같은 경우에는 뭐 셔터 스피드를 오토 또는 조리개를 오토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러니까 내가 세팅할 모드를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이게 선택이 되는 거죠. 사실상 뭐 셔터 스피드만 수동해 놓고 조리개를 뭐 예를 들면 조리개를 오토로 놨다 싶으면 예, S죠. 그러니까 shutter speed priority로 가는 거고, 뭐 반대로 셔터 스피드를 오토로 놓고 보면 다 이렇게 오토 메뉴가 있어요, 한 개씩. 그러니까 셔터 스피드를 오토로 놓고 만약에 조리개만 조절한다 그러면은 예, 당연히 이제 조리개 우선 모드, 이제 aperture priority로 가는 거고요. 근데 요런 입문기기들은 아무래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바로 직관적으로 내가 어떤 메뉴를 쓰고 있다는 보여주는 게 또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예, 요것만 봐도 이거는 전형적인 입문기기입니다. 입문형 모델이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되게 모르겠어요. 그 정확한 디테일을 많은 분들이 아마 사진기를 많이 사용하시지 않은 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어, 보면 이렇게 조그만한 어, 저것도 달려있고 라이트도 달려있고, 이렇게 움직인다는 것도 라이트가 달려있다는 것만으로도 약간의 이제 좀 이제 플러스 포인트가 되는 거고, 그리고 어, 라이트가 어, 어떤 라이트는 이렇게 그러니까 천장이죠. 하늘. 사실은 뭐 하늘 보고 이거를 터트릴 일은 없고요. 실내에서 이제 천장을 터트려 간접 조명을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요런 거만 돼도 조금 도움이 되죠. 사진이 이제 만약에 본인이 특별히 원하시는 사진이 있다고 하면 모든 어 이제 바로 쏘아지는 광, 보통 이제 인물 사진이나 사람을 찍을 때는 측광이나 뭐 요새 좀 어색한 사진이 좀 감성샷으로 돌아다니는 걸 봤을 때는 바로 이렇게 예, 피사체를 향해서 쏘는 것도 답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찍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운 사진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요런 것도 약간 플러스 포인트라고 볼 수 있죠. 사, 어, 하늘을 향해 이제 찍을 수 있게 각도 조절이 된다는 건 물론 이렇게 한쪽 손가락으로 눌러서 하긴 해야 되겠지만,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 입문형 기기고, 제가 이제 보면은 일렉트릭 뷰파인더도 없고, 제가 요거를 샀을 때 이 m1 자체, 이 모델 자체가 얼마나 팔렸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중고 시장에서도 많이 나오는 모델은 아니고, 특히나 요런 색상들은 좀 특이해 가지고 더욱더 구하기가 힘든 모델이긴 한데, 제가 왜 이제 이 모델을 좋아하냐, 그건 아니에요. 아, 저처럼 이제 사진기가 많고, 그리고 뭐 입문형이라고는 하지만 뭐 하이엔드 컴팩트라든지 그래도 약간 조금, 조금 어 프로까, 제가 뭐 스스로 저는 뭐 작가라든지 제가 뭐 좀 여담이긴 한데 지금 유튜브 하시는 분들 중에 제가 봤을 때 초보티가 나시는 분들 엄청 많거든요. 물론 저보다 영상에 더 많이 투자하시고 좀 뭐 이쁘게 꾸미시고 나름 이제 결과물 위주로 이렇게 올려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모르겠어요. 그래도 사진을 취미로 십 년 이상 한 입장에서 저는 훌륭한 작가는 못 되더라도 어느 정도의 필터는 어 그러니까 누구를 평가하긴 좀 그렇고 워낙에 주관적인 분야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마음에 드는 나의 인물만 좋다 그러면 인물만 계속, 인물만 계속 찍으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이 사람이 아, 인물만 하는 사람이구나. 그냥 뭐 최대 개방하면 아무래도 조금 저기 왜곡까지는 아니더라도 화질 저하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최대 개방해서 조, 조리개 조금만 또 쪼여가지고 어, 배경 날리고 뭐 이런 식으로 찍었구나. 어, 측광이라고 이렇게 해놓고 아니면은 조금 인물 부각되라고 뭐 배경을 이런 식으로 했고 막 이런 식으로는 대충 계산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모르겠어요. 그분들이 내가 작가다라고 사진을 올리는 거는 솔직히 저는 이해는 안 갑니다. 차라리 좀 우습게 보일지라도 뭔가 스토리가 있거나 메시지가 있는 작품 올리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막 상업 사진 하시는 분들 중에도 상업을 꿈을 꾸시지만 사실은 이제 소질이 있으신 분들도 보이거든요. 그래서 언제든 이 사람들은 뭐, 뭐 저기 뭐 예술, 예술 사진 작가가 된다거나 뭐 하는 가능성도 있으신 분들도 있고 이미 내공도 훌륭하신 분들도 많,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스스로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싶고 뭐 자신감이 넘쳐서 앞으로 뭐 본인의 포트폴리오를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과한 자신감이 마이너스가 되진 않아요. 근데 저는 좀 평생 위축돼서 살아왔고 뭐 하려고 하는 게 잘 안 풀려서 <laughs> 좀 답답함도 많이 느꼈던 사람이기 때문에 좀 가능한 좀 안정적인 느낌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요 사진기는 제가 느끼기에는 어 그냥 입문형 사진기다. 요걸로 뭐 어느 정도 작품 사진, 물론 쓰는 사람에 따라서 굉장히 좋은 도구가 될 수는 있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근데 굳이 제가 이 후지 필름을 소개하면서 이런 입문형 기기에 뭐 점수를 높게 드리고 싶진 않아요. 이거의 장점이라고 하면 엑스트랜지, xtrans 센서 일 세대를 썼다는 거, 그러니까 몇 안 되는 세 개 모델 중에 하나라는 점, 그것 때문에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고, 디자인 자체도 되게 좀 뭐 그냥 되게 진지하진 않지만 되게 막 프로 사진가가 쓸 것 같은 느낌은 아니지만 단순하면서도 그냥 좀 나름 컴팩트한 느낌. 다른 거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요것도 요 다음 영상에 나올 xtrans 첫 번째 세대를 사용한 엑스이 원입니다. 이제 상단에서 사이즈만 보시면 제가 저기 그립을 L 그립을 낀 상태에서도 이렇게 보시면 예, 요만큼의 공간이 남고요. 그리고 이렇게 눕혔을 때도 높이도 그립을 포함했는데도 요거보다는 이게 더 작습니다. 이 그립을 뺀다고 치면 요 정도 차이거든요. 예, 굉장히 이제 컴팩트한 느낌이고, 그리고 이제 누누이 저 같은 뷰파인더, optical이건 일렉트릭이건 뷰파인더 성애자들은 이렇게, 뭐 다들 그런 건 아니지만 전 좋아해가지고 후지 정품을 끼웠고요. 뭐 여러가지 정보를 드린다는 입장에서 이 뷰파인더에 대해서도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잘 만들었어요. 너무 잘 만들었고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이 마감 자체가 플라스틱이고 뭐 해가지고 뭐 제 저는 지금 약간 필름을 붙여가지고 유광처럼 보이긴 한데, 왜 그랬냐면은 제가 이거 중고로 구매를 했는데 아무래도 무광이다 보니까 이 사이드 면이 좀 낡아가지고 요쪽만 좀 바-, 반짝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너무 오래된 느낌이 들어가지고, 물론 어, 뭐 물론은 아니겠죠. 뭐 어떤 사람들은 이거 한 개면 충분하다 하는데 저는 이거 백업으로 두 개를 더 구매를 했고요. 그러니까 구하기가 되게 지금은 어렵지 않은 시점이고, 예전에 이게 한번 되게 행사 상품으로 세일 해가지고 뭐 개당 오만 원씩 뭐 이제 구매를 하셨던 분들이 있어요. 뭐 물론 사진기랑 같이 구매할 때 이제 할인이 됐던 것 같긴 하던데, 그래서 뭐 그때 당시 오만 원 주고 사셨던 분들이 지금 칠만 원, 팔만 원에 지금 뭐 십만 원까지도 팔거든요. 그래서 초창기에 좀 구매를 해서 저는 한 칠만 원대에 몇 개를 이제 추가로, 아니 다 해봐야 아마 세 개 있을 거예요. 해놓고 나머지 이제 두 개는 백업으로 가지고만 있고, 요거만 이렇게 필름을 씌워서 요 제품에 끼워놨습니다. 사실 다른 제가 가지고 있는 후지 필름 제품들이 이런 그 optical 외장 뷰파인더를 필요로 하지 않아요. 어차피 그 저기 이브이에프나 아니면 하이브리드, 어, 뷰파인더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요거는 요거 매칭 전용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이 제품에만 끼어 있는 거예요. 여기서 빠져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되게 좋게도 왜 광학부 성능이 좋다고 말하냐면, 어, 서드 파티나 아니면 되게 오래된 빈티지 카메라용 이걸 구매를 하시면, 저는 빈티지용을 구매하려고 하다가 요거랑 퀄리티 비교를 했을 때 떨어질 것 같은 판단하에 안 샀고, 저기 ttartisan에서 나온 그 뷰파인더 이 종 있거든요. 이십일 밀리미터랑 아마 이십팔 밀리미터일 거예요. 그 두 종은 따로따로 세 개, 세 개씩 가지고 있고요. 그건 full metal build에, 어, 글라스, 광학부가 전부 글라스로 돼 있고, 뭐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이제 optical 뷰파인더를 외장용으로 사용해 본 입장에서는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 이제 이것처럼, 아, 이거 보, 자, 자세히 보시면 안쪽에 보시면 지금 프레임 라인이 두 개가 보이시죠? 예, 이런 식으로 이 요것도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런 프레임 라인을 표현한다거나 이런 건 없는, 그냥 단순하게 철판으로 앞에 딱 가려가지고 이제 사각 프레임을 표현한 방식으로만 돼 있는 모델이고, 그것도 또 힘 주면 돌아가요. 그래서 되게 이제 뭐 accurate한 느낌은 없죠. 그냥 뭐 만듦새나 이제 글라스, 뭐 글라스 퀄리티는 제가 뭐 비교하긴 힘들고 뭐 어떤 코팅이 적용됐는지도 모르겠고, 근데 이제 그렇게 만들어졌다는 점에서 막 요새 서드 파티 막 뷰파인더 막 이상하게 플라스틱으로 만들고 쓰리디 프린팅한 것도 비싸게 파는데, 그런 거에 비하면은 훨씬 나은 투자라고 생각해서 여러 가지를 구매를 했었고, 그리고 요 뭐 그것도 좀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저한테 광학 뷰파인더는 어떤 필요한 순간에서 도움이 되는 그 도구지, 어, 액세서리지, 사실은 이제 뭐 멀쩡하게 이렇게 액정도 들어오고 뭐 하기 때문에, 뭐 옛날 액정이야, 요것도 좀 옛날 액정이라고 칩니다. 그 막 되게 해가 밝은 대낮에 이런 걸 바라보면 디테일이 좀 잘 안 보이고 하니까 단순히 중앙 초점으로 맞춰놓고 그냥 육안으로 보고 찍는 형식으로, 예, 쓰려고 framing만 하는 거죠. 이제 그런 역할, 단순한 역할로 쓰려고 여러 가지 구매를 한 거고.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잘 만들었어요. 굳이 막 이렇게 이십일 밀리미터와 이십팔 밀리미터를 따로 살 필요도 없이 이제 두 개가 안쪽에 잘 표현된 이제 프레임, framing 라인이 이렇게 있으니까 요거를 보고 판단할 수가 있으니까 뭐 다용도로 쓰기도 좋고요. 그래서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는 다른 렌즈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게 막 이브이에프가 있어서 막 저기, 어, 수동 렌즈를 꼈을 때 무슨 어떤 저기, 어, manual focus assist 막 역할을 기대할 수도 없고, 그래서 요 렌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점 팔, 저기 이십칠 밀리미터에 에프 이 점 팔 사양이고요. 이십칠 밀리미터면은 한 십삼 점 오를 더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게 칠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십칠 밀리미터 플러스 뭐 십삼 점 오면은 한 사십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 거라 정확히 표준 화각이죠. 그렇다고 해서 요거랑 이제 딱 맞는 저건 아니에요. 사실은 이제 저기 팬케이크 렌즈가 있거든요. 후지에도 어, weather 그 더블유알 모델, 그러니까 weather resist가 되는 버전이 있긴 한데, 저는 이제 굳이 제가 다른 저기 렌즈가 좀 렌즈군이 weather sealing이 된 렌즈가 이렇게 많거든요. 삼십오 밀리미터도 있고 이십오 밀리미터도 있고 오십 밀리미터도 있고, 아, 이십삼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삼십오 밀리미터 이렇게 다 가지고 있어서 그거는 굳이 사고 싶진 않았어요. 예, 그리고 그것도 F값이 이 점 팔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밝은 렌즈가 좋습니다. 왜냐면 다양한 환경에서 어차피 조리개를 조이는 거는 뭐, 자, 이 점 영, 에프 이 점 영도 이 점 팔로 만들 수 있죠. 조리개만 좋으면. 대신에 에프 이 점 팔은 이 점 영이 될 수가 없죠. 하드웨어적인 한계나 렌즈 때문에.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이제 뭐 그래서 팬케이크 렌즈를 안 사용하는 이유가 다른 옵션이 있어서 그런 거고, 내가 뭐 굳이 뭐 인물 사진이나 뭐 사물 사진이나 아웃 포커싱이 필요하지 않다. 그리고 에프 이 점 팔 정도에서도 이 저 apsc 센-, 센서에서는 그러니까 피사체가 좀 가까이 찍었을 때 피사체가 막 사람 얼굴만 하다 그러면 약간의 아웃 포커싱에서 손해보는 부분이 좀 있어요. 그냥 눈에 띄는 손해보는 부분이 있고, 대신에 이제 뭐, 뭐 간단한 이런 아이템이라든가 이런 거를 가까이서 찍을 때는 뭐 비슷한, 비슷합니다. 포커싱 어느 정도 나오고. 그래서 본인이 사용하시는 의도에 따라서 쓰시면 되고, 저는 무조건 요거는 요 세팅. 왜냐면 이 바디 자체가 이제 되게 뭐 프로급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전문가나 아니면 중급자 이상의 쓰기에는 좀 부족함이 많아요. 그래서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의, 자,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자, 저는 자, 요것도 계속 설명드릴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차피 배터리를 교환하면서 계속 언급은 하긴 할 테지만, 자, 올림푸스 제품을 좋아했던 이유가 올림, 루믹스, 루믹스보다 올림푸스는 올림푸스 그 배터리 한 종으로 전체 모델, 그러니까 제가 가진 기준으로는 전체 거예요. 그리고 어, 모르겠어요. 전반적으로 올림푸스 모든 모델이 동일한 배터리를 쓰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완전히 장르가 바뀌지 않는 이상 미러리스를 기준으로 동일 배터리가 호환이 되고, 그게 어 워낙에 또 시장에 풀린 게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서드 파티 그 배터리 자체를 유에스비로 충전할 수 있는 배터리가 있기 때문이고, 후지필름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후지필름 제품군 중에 딱 한 모델을 제외하고는 전부 이 배터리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이걸 넣어 볼 거고요. 그렇다는 말은 일단은 뭐 충전기나 뭐 어댑터나 뭐 이런 걸 안 들고 다녀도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 한 두 개 정도 들고 다니면서 보조, 보조 배터리에 연결만 해놓으면 쉽게 이제 가능한 거니까.
어, 충전이 가능하고 돌렸으면 되니까. 예. 자, 이걸 키기는 킵니다. 자, 워낙에 사용한 지 오래돼 가지고 계속 세팅을 해야 돼요. 날짜 세팅 나중에 하겠습니다. 일단 보여드리는 것만 할게요. 자, 음, 잘 사용은 안 하지만 shutter speed priority로 해서 자, 최고 수-, 셔터 속, 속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어, 사천까지 나오네요. 사천분의 일 초 나오고, 이게 뭐 아이에스오 뭐 백으로 설정을 해놔도 정말 대낮에, 그러니까 어, 해가 중천에 뜨고 가장 아니면은 뭐 일출 때 해가 강렬하게 떠 있을 때 사천분의 일 초는 어, 이렇게 최대 개방으로 사용한다면 이건 이 점 팔이라 좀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좀 힘든 부분이 있어요. 내가 대낮에도 인물사진 하면서 아웃 포커싱 표현하고 싶으시잖아요. 뭐 내장된 엔디 필터도 없고 따로 챙겨 다니실 것도 아니고, 저는 안 챙겨 다닙니다. 저는 사진은 간편하고 즐겁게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어, 너무 진지하면 저는 질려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언제든 편하게 찍을 수 있는 사진 해, 해야겠다. 뭐 결과물이 어쨌든 어차피 저는 어디 뭐 에스엔에스도 하는 것도 없고 포스팅할 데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순수하게 제 재미를 위해서 이제 간편한 구성, 그러니까 요 정도. 솔직히 이거 지금 플라스틱 필터라서 뭐 크게 무겁지도 않아요. 그 무거운 파트라고 해봐야 사실 그립이 제일 무겁습니다. 저는 그래도 만질 때 이게 좀 느낌, 뭐 플라스틱 자체는 탄성이 있고 눌렀을 때 이제 꾹꾹 눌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어, 뭐 특히 요 모델은 좀 플라스틱 느낌이 강해가지고 쉽게 부러지는 그런 플라스틱은 아닙니다. 그래도 뭐 아무리 뭐 해도 뭐 일회, 일회용 카메라보다는 좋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플라스틱 빌트고 잘 만들어진 제품이고 한데 성능 자체는 이제 중급기나 중, 어, 고급기에 비하면 많이 떨어진다. 사천분의 일 초 셔터 스피드 나쁘진 않지만 뭐 표현하고자 하는 바가 딱 정해진 게 있는, 있다면 요 도구가 아마 좀 부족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딱 요 세팅으로 이 점 팔 이 렌즈를 쓰고 서드 파티 씁니다. 이거는 크게 제가 렌즈의 퀄리티에 신경 쓰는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뷰파인더 끼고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따로 충전기도 필요하지 않고 배터리 한 개만 여분으로 들고 다니면서 그냥 갈아 끼는 정도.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X-Trans 원에서는 Classic Chrome 필터가 나오지 않았어요. 클레, 그 후지필름 하면 Classic Chrome 쓰려고 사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 회사에서 첫 번째로 되게 이제 물론 부족한 점도 많고 개선할 점도 많은 센서긴 하지만 이 당시에는 되게 심혈을 기울여서 어떤 식으로 시장 장악을 목표로 굉장히 이를 갈고 나온 센서, 예, 그중 그 첫 번째 모델을 가지고 있는 거고, 사진을 제가 좀 개인적인 사진이 있을 것 같아서 조금 저 혼자 좀 보겠습니다. 어, 막 그렇게 제가 이걸로 막 되게 인상적인 사진을 찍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예, 아무래도 단렌즈를 쓰는 거고, 뭐 제가 막 어떻게 피사체를 막 가까이 다가가는 건 발로 다가가는 것밖에 없는 건데, 렌즈 자체도 뭔가 심도를 표현하기에는 부족한 렌즈는 맞고, 그래도 아마 <laughs> 모르겠네요. 지금 한 다섯 장 정도 찍은 것 같은데, 이거는 어차피 제가 설명드릴 때 샘플 사진이 없다고 말씀드릴 생각이었어요. 이거는 순수하게 제가 이제 가지고 싶고 컬렉션에 넣고 싶어서 구매한 제품이고, 실제로 요 모델이 좀 구하기가 힘들어서 액정부터 시작해서 액정도 아예 아무것도 안 되고 고장난 상태였는데, 제가 이제 이거를 막 다 뒤를 따고 열어 가지고 부품을 사서 이제 교환을 한 제품이고요. 예. 그래서 조금 뭐 제 손이 많이 타가지고 좀 애정이 가는 거지, 사실 장식용이나 장난감용으로 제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장난감 치고는 장난감이라고 하기엔 좀 그럴 만큼 너무 좋은 제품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언젠가 제가 가볍게 사진 찍을 일이 있고 제가 다른 어떤 그 모델들에 질리게 되면 요거를 좀 써볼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일단 아직까지는 기회가 없었고, 제가 이제 타지, 타 지역에서 생활을 많이 하다 보니까 되게 제가 가지고 있는 컬렉션하고 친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는 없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일단 요 정도만 설명드리겠습니다. 뭐 그 와중에 또 여러 가지를 많이 설명해 드린 것 같아요. 근데 뭐 어차피 이것도 후지 필름으로 시리즈로 올릴 예정이고요. 원테이크로 가서 모델별로 끊을 생각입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정성이 없는 것 같긴 하더라도 꽤 많은 시간을 들였고, 이건 두 번째 영상입니다. 첫 번째 영상은 버렸고요. 자, 자, xtrans 원에 사용된, 음, 사, 원이 사용된 카메라 삼 종, 엑스프로 원, x-m1, 엑스이 원. 자, m 원은 리뷰를 여기까지 하겠고요. 자, 잠깐 틈을 주고 보여드릴 사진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끊고 이제 다음 편 엑스이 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